사람이 정말 힘들면 그 어떤 동기부여 영상이나 주변의 조언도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머리로는 알아도 그 순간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하면 좀 더 맘 편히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드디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힘들고 지친 일상이 한순간에 가벼운 농담으로 바뀌게 되실 겁니다. 저는 이걸 해보는 것만으로도 인생에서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쉽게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삼 년 정도 일을 하다가 그만둔 적이 있는데요. 딱 한 달 행복하더라고요. 돈이 들어오는 건 없고 나가기만 하니까, 그리고 또 이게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니까 점점 불안해지고 미치겠더라고요. 또 일을 안 하니까 사람이 피폐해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점점 우울해지다가 그냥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계속 들면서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몇 달 있다가 좀 하기 싫은 일이었는데 돈을 벌어야 돼서 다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렇게 힘들었는데도 돈을 별로 못 벌고 제 성격이랑 좀 안 맞는 일이다 보니까 또 그만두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선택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부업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고 그만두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저번에 일을 그만뒀을 때 돈 때문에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그 현금 흐름이 있어야 그 현금 흐름으로 버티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던가 좀 새로운 도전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그 현금 흐름이 좀 괜찮다면 현금 흐름을 더 키워서 더 큰 수익을 낸다던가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삼십 대가 되다 보니까 대책 없이 일을 그만둔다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삼십 대 정도면 완전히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을 하면서 일이 끝나면 집에 와서 부업을 하고 부업 관련된 자기 개발을 하고 강의도 듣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재미를 느끼게 되고 수익이 나니까 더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희망이 생겼어요. 뭔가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또 사는 게 재밌어지고, 아 물론 좌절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부업으로 어느 정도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고 일을 그만둘 각을 잡고 있습니다. 일을 그만두기 전에 현금 흐름을 만들게 되면요, 내가 하고 싶은 걸 도전해 볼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생기면서 열심히 해보고 싶은 의지가 생기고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기 싫은 걸 어느 정도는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이 들면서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면 그만둬도 된다는 느낌? 근데 이런 여유가 생기니까 신기하게도 오히려 예전보다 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돈을 더 많이 벌고 싶거든요. 예전에 일할 때는 그냥 해야 돼서 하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하기 싫고 의지도 안 생기고 그만하고 싶고 우울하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되고 여유가 생기면서 더 재밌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력할수록 일을 할수록 그런 것들이 쌓여가면서 더 성장하고 그 성장 덕분에 더 큰 수익을 내고 어쩌면 나중에는 내가 사고 싶은 집, 내가 사고 싶은 차를 살 수 있게 될 수도 있다는 그 희망이 생기니까 힘들어도 너무 행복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그냥 주변 상황에 따라서 흘러가는 대로 제 인생이 그려졌다면 지금은 제가 직접 제 인생을 그려나가는 느낌입니다. 퇴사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퇴사를 했을 때 경제적 불안감이 가장 큰 이유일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야근도 힘들고 회사가 미래도 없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난, 나랑 좀 너무 안 맞고 뭐 이런 것들도 당연히 크겠지만, 이런 것들도 경제적 여유가 생긴다면 이직을 한다던가 퇴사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가벼운 마음으로 하게 되실 겁니다. 저는 일을 그만둘 때 현금 흐름 없이 그만뒀다가 진짜 정신병 걸릴 뻔 했습니다. 절대로 현금 흐름 없이 퇴사를 결정하지 마세요. 정말 개고생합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요. 구독해 두시고 무료로 빠르게 정보 얻어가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